글로벌 시장조사기관 지에프케이에 따르면 베트남에서 반한 감정이 고조되던 지난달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삼십 점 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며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오십 퍼센트에 달하던 시장 점유율이 불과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 이상 크게 하락하면서 삼성이 중국 시장처럼 베트남 시장에서도 밀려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이천 년대 중반 중국은 삼성전자에 많은 세제 혜택을 주며 삼성의 전폭적인 투자를 유도했고, 삼성은 이런 중국 정부를 믿고 중국에 많은 공장을 세우며 중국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폐쇄적인 정책과 노골적인 자국 기업 밀어주기에 중국 내에서 삼성의 스마트폰 점유율이 급락하였고, 삼성은 결국 중국 시장에서 더 이상 스마트폰 생산을 하지 않겠다라고 폭탄 선언을 하며 이천십구 년 중국에서 완전 철수해버렸습니다. 베트남도 중국과 같은 수순을 걷게 되는 것일까요? 현재 베트남은 경제의 대부분을 삼성전자와 한국 기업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베트남 전체 지디피의 많은 부분을 삼성전자가 차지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 기준 베트남 전체 수출액이 약 이천사백억 달러이고 여기서 삼성전자의 수출액이 육백억 달러입니다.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의 매출이 베트남 전체 지디피의 무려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천팔 년부터 베트남에 투자를 시작했는데 아마 삼성이 베트남에 공장을 짓지 않았다면 베트남 국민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 달러를 넘지 못했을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에서 가장 큰 오백 대 기업 일 위가 삼성전자이며 베트남인 십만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삼성뿐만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 이후 지금까지 베트남에 가장 많이 투자한 국가는 한국입니다. 베트남 기획투자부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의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베트남에 육백칠십칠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이는 한국이 베트남에 투자한 백삼십오 개 투자국 중 최대 투자국이며 일본의 오백구십삼억 달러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까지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 수는 육천 개 이상이며 직접 고용 효과만 십팔만 명에 이릅니다. 베트남 경제의 삼분의 일은 한국 기업이 지탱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어려울 때 진면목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번 코로나 사태에 베트남이 보여준 모습은 실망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경제, 외교적으로 긴밀한 관계였던 한국과 사전 조율도 없이 한국인의 입국을 막고 우리 항공기의 착륙을 불허하여 회항하게 만들었고 이월에는 대구에서 왔다는 이유로 한국인 스무 명을 예고 없이 격리했습니다. 그보다 더욱 우리를 분노하게 만들었던 것은 일부 혐한 베트남인들의 한국에 대한 선을 넘는 비상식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물론 베트남 샌드위치인 반미를 빵 조각에 치부한 것이 베트남인들의 국민 정서와 자존심을 건드렸다고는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확진자가 증가하자 태극기를 바이러스로 바꾸고 위안부와 세월호 피해자를 조롱하더니 베트남에서 삼성은 나가라며 한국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는 등 한국의 아픔을 조롱하던 베트남의 모습은 많은 실망과 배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에 한국도 이번 기회에 베트남에서 최대한 이득은 취하되 베트남 중심의 신남방 정책에도 다변화를 꾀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베트남, 정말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올해 들어 일 분기에만 무려 삼만 오천 개에 달하는 베트남 기업들이 파산 신청을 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최악의 수치는 이번 사태의 직격탄을 맞은 베트남의 경제 상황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최악의 수치가 끝이 아닐 것 같습니다. 베트남 상공회의소가 지난 삼월 말부터 이달 초까지 베트남 기업들을 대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기업 경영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전체 기업의 삼십 퍼센트가량은 향후 삼 개월을 버티기 어려운 상황이며 베트남 기업의 절반에 가까운 기업이 육 개월 내에 파산할 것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제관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서로 간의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경제, 문화, 외교에서의 협력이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한때는 서로를 동반자이자 친구라며 추켜 세우던 한국과 베트남이지만 이번 위기 속에서 국민 감정은 급속도로 멀어져가고 있습니다. 이상 알기쉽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